세차를 끝마치고 브레이크 패드를 갈러 출발. 세차하니까 깨끗해지긴 했는데 오히려 기스가 진짜 많이 보여요.
그러네요. 여기 <laughs> 난리가 났네.
<laughs>
스완레이크가 난리 났네.
이제 패드 갈러 가서 거기서 음료수 또 한 잔 빨아주고. 아, 헬멧이 확실히 무거워지긴 했어. 원래 이랬나?
차이가 나겠지. 100g만 차이 나도 차이가 나는데.
<coughs> 오늘 미세먼지가 확실히 있나봐요. 목이 칼칼하네. 이런 날 삼겹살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쇼웨이가 그게 이제 Z7이죠.
응.
Z7이랑 그 뭐야 X40랑 다 개미가 그건가 봐요.
그러니까. 마르케즈 상징이라서.
어, 마르케즈가 개미를 좋아해요?
개미, 시그니처. 불개미. <laughs> 별명인가 봐.
<laughs> 어, 아니 생긴 건 개미 안 닮았는데?
로시는 닥터라 그랬는데, 아니면 뭐 원숭이 뭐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그러게. 걔 아까 얼굴 보면은 마르케즈 얼굴 보면 반페르시 닮았어.
맞아요.
응.
예.
약간 그 네덜란드 반페르시 닮았어. 그런 스타일 얼굴이야.
진짜 반페르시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반페르시가 많이 벌었을까? 마르케즈가 많이 벌었을까?
반페르시가 많이 벌었죠.
응. 그럴 것 같아.
걔네 주급이 얼만데.
그지, 맞아.
예, 주급이 얼만데 그냥.
뭐 한두 팀에서 뛴 것도 아니고, 뭐 10대 때부터 뛰기 시작했으니까.
아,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데.
아, 그럼.
예. 야, 진짜 딱 토요일까지만 이 날씨였으면은.
아, 그러면 뭐, 바랄 게 없지.
아, 진짜 딱 좋을 것 같은데.
국민 아저씨 아니야? 이거, 아, 예비군 아저씨인가? 어, <laughs> 흉부 타고 간다고? 어, 헬멧은 잘 썼네, 그래. 벌써 끝낼 시간이야? 이거
조기퇴소. 조기퇴소, 조기퇴소. 지금 문 저렇게 잠겨져 있네. 그러면 조기퇴소네. 총 잘 쐈나봐요.
잘 받았구나, 훈련을.
어.
응.
<laughs>
아, 여기 진짜.
아, 나는 여기서 훈련할 때 저 점심 먹고서요. 그 그늘진 데서 잠깐 눈 붙이고 있었거든요. 일어나니까 훈련이 끝나 있어. <coughs> 그래서 저 훈련 안 받은 걸로 돼 있어요.
어떻게?
소리가 안 돼?
그냥 점심 때까지만 훈련 받은 걸로 되고,
그냥 간 걸로 된 거야?
예, 그냥 간 걸로 된 거예요. 그래서 훈련 시간 부족한 거는 저거 뭐야, 동사무소에서 받았어요.
아, 그렇게 돼? 뭐.
예, 그렇게 해주더라고.
<laughs> 야, 잠들어서 <laughs> 끝났어.
아니, 그 여름이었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
대박이다.
밥 먹고. 그래서 그늘진 데에서 이제 전투모 딱 이렇게 베고서 누워 있었거든요.
어,
근데 왜 아무도 안 깨워줘? 씨.
아니, 왜 안 깨우는 거야? 근데 그게 존나 웃긴다. <laughs> 대박이다.
아니, 내 옆에 분명히 몇 명 자고 있었거든요?
그냥 갔어, 그냥 집으로.
아무도 안 깨워주고 나 혼자 자고 있는 거야. <laughs> 진짜 꿀잠 잤네. 올라가져 있는 차 없다.
뭔 소리야? 뚝뚝뚝 소리 나는데?
이거 제 마이크 킨 거. 아, 카메라 킨 거.
아, 그래서
그래, 그래, 그래. 브레이크 잘 든다.
다행이다, 야.
물론, 이제 Y 영역으로 넘어갔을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 Y 영역 들어가면, 잘 서, 잘 서, 지금 잘 서.
아, 그치. 그때는 빨리니까 아무래도
사실 이렇게 잡으면 ABS 터지거든요? 6반 때 이렇게 잡으면 ABS가 터지는데, 지금 ABS가 없으니까 안 터지는 거고. 근데 확실히, 괜찮네. 조금 그래도, 조금은 믿을 수 있겠다, 브레이크를.
마음에 조금 심리적으로 더웠으면 됐지.
예, 조금 나은 게 느껴지긴 해요. 이거를 더 끊어서 잡으면은 더 잘 들 것 같아요. 끊어서 잡으면 자체 ABS 넣는 거죠. 잘 서, 잘 서. 60에서는 일단 잘 서요.
조금 해야 되나.
<laughs>
거기서도 차이가 나면 더 올라가면 더 나겠지.
네, 잘 서요. 브레이크를 갈았다는 것에 대한 이제 심리적 안정감도 들고,
오일에서 지금 힘들죠, 안정감.
예, 일단 브렘보라는 <laughs> 브랜드가 가져다주는, 예, 심리적 안정감이 일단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조금 더 나아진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일단 자신의 브레이크가 밀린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일단 패드부터 갈아보세요.
아, 그럼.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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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